구독 안 한 어둠의 개구리들 구독 꼭 눌러주세요. 고고! 안녕하세요. 북마녀 편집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공개 연재형 공모전, 즉 예선, 예심 단계를 공개 연재로 하고 평가에 조회수 랭킹이 들어가는 경우로 한정합니다. 비공개형, 투고형 공모전은 오늘 영상을 참고하시면 안 됩니다. 특정 공모전만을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이따금 예시로 들을 수 있습니다. 오늘 할 얘기는 세 가지입니다. 댓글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달아주세요. 공모전 들어갈 수 있는 시기는 언제일까? 제가 공모전 들어갈 수 있을까요? 제가 지금 공모전 들어가도 될까요? 이거 다 무슨 뜻입니까? 나 공모전에서 뽑힐 수 있을까요? 당선될 수 있을까요? 사실 이거 묻는 거죠? 제가 대답 못 해드립니다. 아무도 당선을 보장할 수 없고 반대로 아무도 탈락을 장담할 수 없어요. 이 말인즉슨 지금 공모전이 열리고 있어. 그게 내가 쓰고 있는 원고의 장르야. 그럼 무조건 들어가세요. 단 기대하지 말고. 목표는 예선 통과이지 1등이 아닙니다. 특히 처음 써보는 원고로 비축분도 없는데 수상권으로 들어가는 건 불가능합니다. 비축분 1도 없는데 공모전 들어가도 될까요? 제가 비축분, 비축분, 비축분 노래를 부르고 있지만 사실 많은 분들이 원고 오늘 써서 오늘 올리는 걸로 공모전 시작합니다. 이런 분들 정말 많아요. 내가 하지 말라고 해도 다들 해. 하지만 여러분 문제는 이겁니다. 비축분 준비하면서 공모전 기다리는 사람도 그만큼 많습니다. 공모전 시작 나흘 만에 14회, 10회 올라가 있다? 무조건 비축분 깔아둔 거예요. 그리고 독자들은 이렇게 깔아둔 작품부터 손이 가게 되고 조회수가 누적되어 버리죠. 그쵸? 우리 인간이죠. 로봇이 아니고 기계가 아니죠. 하루 10화를 매일 쓸 수 없어요. 어느 날 하루는 쓸 수 있겠지. 정말 밤새가지고. 근데 그걸 매일 할 수가 없단 말이야. 진짜 아무 일 없이 공모전 예심기간 내내 매일 1, 2회차 이상 쓸 수 있다면 라이브 연재하세요. 들어가세요. 하면 됩니다. 사실 조아라나 문피아의 경우는 조금 상황이 달랐는데 이번 네이버 공모전은 솔직히 지금 기간이 짧잖아. 이 정도 라이브는 버틸 수 있잖아. 그쵸? 솔직히 말해서 이 기간도 못 버티면 데뷔해서 장편 못 쓰죠. 그쵸? 데뷔해서 나중에 실시간 연재 해야 될 때가 분명히 와요. 장편을 쓰게 된다면. 그럼 그때 그거 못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지금 연습한다고 생각하고 해봐요. 솔직히 이 정도는 버틸 수 있잖아. 버틸 수 있고 버틸 수 있어야만 합니다. 공모전 들어갈 수 있는 타이밍은 언제인가?
많은 분들이 이 질문을 합니다. 공모전 언제 들어가는 게 좋을까요? 공모전 있는 걸 지금 알았는데 이제 들어가도 될까요? 공개형 공모전에서 확실한 건 이겁니다. 후반부부터 예심 통과 커트라인 위 한정으로 상위권에서 중위권까지 콘크리트가 됩니다. 물론 그 안에서 이제 엎치락뒤치락 하는 거죠. 하지만 후반부, 그 공모전 예심 기간에서 후반부 혹은 거의 마지막에 혜성처럼 나타나서 지금까지 계속 초반부터 연재해왔던 그 모든 경쟁작들의 조회수를 몽땅 제치고 올라가는 건 불가능해요. 조회수는 무조건 누적이니까요. 제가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만약 이 영상을 다음 주 수요일 이후에, 즉 6월 4주 이후에 보게 되었고 네이버 지최공이 열리고 있다는 걸 그때 알게 되었다. 그럼 굳이 뒤늦게 들어가지 마세요. 이건 사실 조아라도 마찬가지고 문피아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모전 기간 후반부에 들어가서 예심을 통과하는 건 가능할 수 있습니다. 커트라인 넘는 건 어찌저찌 가능할 수 있어요. 그러나 랭킹을 막 역주행을 막 이렇게 해가지고 중위권 위로 상위권으로 자리 잡는 건, 즉 수상권 안으로 자리 잡는 건 불가능해요. 일단 예심 통과하면 되는 거 아니냐? 아닙니다.
Nope.
어차피 본심이 시작이 돼도 독자들이 상위권만 봐요. 그 위에서 엎치락뒤치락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공모전 기간 후반부인데 아직 안 들어갔다. 그럼 다음 기회를 노리세요. 다음 기회를 노리는 게 낫고 다음 기회 되게 많습니다. 이번만이 날이 아니에요. 이것이 제가 급박하게 이 영상을 올리는 이유입니다. 그 지상최대 공모전의 경우에는 지난주에 시작되었기 때문에 이번 주가 지나면 중반 지나는 거죠. 7월 1일까지니까. 제발 공모요강 꼼꼼하게 읽으세요. 제가 작년에 올렸던 공모전 영상에서도 강조했었어요. 공모요강 꼼꼼히 읽으라고. 그런데 1년 후에 왜 또 똑같은 이야기 하고 있느냐? 그렇게 안 읽어. 꼼꼼하게 안 읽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되게 강조하는 거예요. 주최 측이 동일하고 매년 똑같이 열리는 공모전이라도 요강이, 규칙이 매년 달라져요. 정말 회차마다 달라집니다. 왜냐? 주최 측은 공모전 기간 동안 정말 매일 폭탄을 받습니다. 그게 작년 네이버 지최공이죠. 공모전이 한 차례 휘몰아치고 나면, 아, 이건 이렇게 뽑으면 안 되겠구나, 저거는 저렇게 진행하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실무적으로 깨닫는 것들이 생겨요. 주최 측에서 실무자들이. 그래서 이듬해 공모전을 진행할 때 그런 괴로움, 실무적 괴로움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규칙을 변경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모든 공모전, 모든 정부 지원 사업의 공모 요강이 매년 변경되고 매년 업그레이드 되는 이유입니다. 어떤 데서는 막 파일로 FAQ를 막 이만큼 만들어 놓기도 하죠. 이번에 네이버가 문피아와 겹치지 않게 장르 조정이 되었죠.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공무원 시험 볼 때, 수능 볼 때, 사법고시 칠 때 시험 요강 꼼꼼히 봐야 하잖아요. 공모전 요강을 제대로 읽지도 않고 그냥 막 올리면 그 실수에 또 막 이거 괜찮은 건가? 마음 졸이느라고 멘탈 관리 실패하고, 멘탈 관리 실패하면 어떻게 돼? 글이 잘 써질 리가 만무하죠. 그쵸? 응? 오늘 마음이 급해가지고 카메라 충전을 안 해서 핸드폰으로 정말 간략하게 공모전 얘기를 해봤습니다. 원론적인 얘기는 사실 작년 영상에서도 많이 얘기했어요. 그리고 저의 노란 작법서에서도 파트 하나를 만들어가지고 얘기했습니다. 그걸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북마녀는 더 도움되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이 종이 울리면 당신은 글을 쓰러 가게 됩니다.